There's not a single day that passes without you on my mind. Not even 1 minute can end up before you come around.
하나 둘 셋 위플레이! 안녕하세요 파일럿 여러분. 오늘 소개할 비행기는 오랜만에 투창형이네요.
I yearn for the days when I see your face here before me.
바로 더블 카나드 투창 비행기입니다.
I long for the times you held me in your arms. Whoa. How I wish that you were here to give me everything I want. But I know that life's unfair and we can't always have it all.
어때요? 굉장히 잘 날지 않나요? 기본 30m는 그냥 넘는 것 같습니다.
Whoa, whoa, I wish that you were here. Whoa, whoa, I wish that you were here.
오늘은 특별히 제가 접지 않고 이 비행기의 개발자이면서 종이비행기 대회들도 꾸준히 참가하고 저희 파일럿 멤버로 함께하고 있는 조광민 파일럿이 직접 출연해서 알려줄 겁니다.
There's not a single day that passes,
충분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not even 1 minute can end up.
쏘세요.
I long for the days when I see your face here before me. I long for the times you held me in your arms. Whoa. I wish that you were here to give me everything I want. But I know that life's unfair and we can't always have it all.
셋, 위플레이. 안녕하세요, 조광민 파일럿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비행기는 이 투창 비행기인데요. 일단 딱 봐도 뭔가 그냥 평범한 투창이 아니죠. 제 생각에는 아무도 카나다 투창을 생각을 해보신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시도를 하게 되었고, 그럼 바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반을 접어주시고, 반을 접어주셨으면은 카드 같은 걸 사용해서 반을 접어주셨으면은 그냥 이 상태로 뒤집지 않고 이 상태로 세모를 접어주세요. 1mm 정도를 띈 다음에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세모를 접어주시고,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셨으면은 펼치신 다음에 이 선에 맞춰서 이 선이 이렇게 대각선 큰 세모를 접어주시고, 카드를 사용하셔서 이쪽도 이제 접어주세요.
이렇게 크게 세모를 접어주셨잖아요. 그럼 이제 방금 전에 가운데 선에 1mm를 띄고 접었던 그 세모를 다시 접어주시고, 크게 접었던 세모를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고 반대쪽도 위로 올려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이 가운데 빈 공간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펼쳐주세요. 펼쳐주신 다음에 다시 선을 꼼꼼하게 이렇게 잘 안 구겨지게 접어주신 다음에 상태로 이렇게 꼭 눌러줘서 이렇게 정사각형이 생기게 해주신 다음에 카드로 정리를 해주시고, 이렇게 위를 보면은 이렇게 주머니 두 개가 생겼어요. 이 주머니를 이렇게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여기도 선이 있는데 가운데 선을 맞춰서 접어주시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반대쪽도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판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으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두 개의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 여기 하나 둘, 이거를 이제 삐죽한 부분 있죠. 이 세모를 이 안으로, 여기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이 꼭지점이 끝까지 이렇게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손으로 잘 체크를 해주시고, 다 넣으셨다 싶으면은 이거를 이렇게 카드로 다 정리를 해주시고, 제 이 가운데에 이렇게 선이 있어요. 이 선에 이 양쪽으로 각각 6cm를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각각 6cm를 표시해 주셨으면은 긴 자를 사용해서 지금 이게 카라드 날개가 될 부분인데 이걸 위로 올려주시고, 긴 자를 사용해서 지금 방금 전에 표시했던 이 6cm 부분과 지금 삐죽한 꼭지점 부분을 서로 이렇게 연결해 줄 거예요. 선으로 이렇게. 그리고 반대쪽도 이 카라드 날개를 들어 올리신 다음에 6cm 부분과 이 꼭지점 부분을 이렇게 선을 연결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검정색 선이 생겼습니다. 그럼 이제 이쪽 라인을 이 검정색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는데, 이때 완벽히 딱 선이 안 보이게끔 접는 게 아니라 약간 선을 반 정도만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이 선이 안 보이면 안 돼요. 선이 약간은 보여야 됩니다.
밀리지 않게 잘 접어주시고, 이렇게 됐으면은 다시 한번 똑같이 이렇게 위로 다시 접어주시고, 이때 이 선이 검정색 선에 맞게 잘 이렇게 잘 접혔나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다 접으셨다 그러면은 이제 이 뒤로 자 같은 걸 사용해서 이 선에 맞춰서 자를 딱 대주시고, 또 다른 자로 이렇게 해주시거나 카드 같은 걸 사용해서 위로 이렇게 들어주세요. 손으로 해도 되지만 손으로 하면은 뭔가 좀 더 구겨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해주셔야 하면 더 좋고요. 그러면은 이제 딱 깔끔하게 정리가 됐죠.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반을 접어주십니다. 반을 카드로 이렇게 깔끔하게 딱 접어주시고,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이 선에 맞춰서 이 두 쪽 선이 만나게 반을 접어주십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날개를 접어주시고, 이렇게 접어주셨으면은 이제 이쪽 부분이 이제 카나드 날개 부분이 생겼잖아요. 이제 이거를 이 날개에 따라서 다시 한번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고, 이때 이 카드 같은 걸 사용해서 꾹 눌러주셔야지 이게 잘 고정이 돼서 더 잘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 두껍기 때문에 이게 잘 고정이 안 될 수 있어서 이 사이에 카드를 이렇게 든 다음에 꾹 눌러주시고, 이쪽 부분도 이 날개도 이렇게 카드로 쭉 눌러주시면은 홀더를 안 해도 이렇게 좀 더 빳빳하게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하죠, 비행기를 이렇게 상반각을 세워주세요. 상반각을 세워주시고, 그러면은 카나드 투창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밖에 가서 날려보진 않았는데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나가질 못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거 다음에 언젠가 이제 또 날리러 가는 영상을 찍을 건데 그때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위플레이!